자, 이제 두 가지만 남았습니다. 이제 한 가지는
그 전에 다른 배우들은 안 해봐주셨나요?
아, 그렇죠?
그렇죠.
혹시
막, 막내랑
그냥 지나가면 아쉽다.
네? 아니 뭐 해보고 싶었다.
네, 억울할 것 같다.
지금 딴 멘트 할 때 아쉬웠다.
용기를 내. 그냥 용기를 내.
되는 거네.
실제 이렇게 저희가 무대에서 서다 보면은 진짜 솔로의 무대를 한 번도 서보지 못하고 무대를 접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.
기현 기현이 이거 해봐.
근데 네, 오늘 이렇게 무대를 하게 돼서
아니 뭐 다른 거 말고 제가 명경 선배님 성대모사를 좀 했어요. 에, 빠르긴 제법 빠르구만이. 아 이제 담배 한 대 피갑시다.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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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 조금은 비슷하잖아요. 내래 이 대전자 뭐 뭐예요? 아 사랑합니다 여러분.
이노.
바나나 짠하다.
자, 이제 끝인가요? 다 정리?
막내 막내 뭐 아니 막내.
네. 없어?
네.
어, 더 좋은 무대로. 저는 미소가 끝입니다. 음, 얼굴 미소.